문제에 관한 내용을 요약해 보았습니다. 에프엑스는 x의 사승 blah blah고요. 지티는 엠원에서 엠투를 빼는 건데요. 엠원은 x가 t보다 같거나 작을 때 f의 최소값이고요. 엠투는 x가 t보다 같거나 클 때 에프엑스의 최소값이라고 합니다. 지티가 k이게 하는 k는 플러스인데 모든 실수는 t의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다. 지티가 k다. 상수함수이다. 그런 말이네요. 지사는 빵이다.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팁을 먼저 보겠습니다. x가 t보다 같거나 작을 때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엠원인데요. 자, 그래프가 여기까지 그려졌을 때 최소값은 이 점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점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최소값, 최소값, 최소값은 이 부분인데 t 쪽으로 옮기면 자, 이 점이 되고요. 최소값 옮겨서 점 찍어주고요. 그러다 보면 그 점을 계속 이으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그래프 해보겠습니다. 최소값, 최소값, 최소값 옮겨서 점 찍어주고, 옮겨서 점 찍어주고, 옮겨서 점 찍어주고, 이렇게 그리다 보면 그래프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됩니다. 엠원. 자, 그 다음 그래프는 그런 식으로 해보면요, 이런 그래프가 되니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팁. t보다 같거나 클 때 f의 최소값을 엠투라고 하는데, 자, 최소값 옮겨서 점 찍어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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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리다 보면 엠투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렇게 요령 위주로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엠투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로 돌아가서 F의 개형에 따른 G 추론 후 K와 G-를 구하기 그랬네요. 이런 값들을 참조해서 자, 첫 번째 그래프 보겠습니다. 엠원을 그리고요. 엠투를 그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래프 엠원, 엠투, 엠원, 엠투. 자, 이런 식으로 그렸고요. 엠원에서 엠투를 빼서 지티를 그려보면요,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상수함수 구간이 영부터 이까지 있어야 되는데 없지 않습니까? 탈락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래프 엠원에서 엠투를 빼겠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네요. 영하고 이에서 상수 구간 만족하고요. 지사는 영이니까 사가 되겠죠. 이게 지금 T축입니다. 그런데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사가 영보다 작네요. 모순 나오네요. 탈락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래프 엠원에서 엠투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영, 이, 사, 영, 이, 사. 자, 이제 에프엑스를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평선을 하나 긋겠습니다. C라고 할 거고요. 자, 차 세팅을 해, 통해서 에프엑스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F의 마이너스 C는요, 영에서 접하니까 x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지점을 알파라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알파. 미분을 하겠습니다. F prime, 자, 플러스 C 넘겨서 이엑스 또 계속 미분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고요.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정보 F prime 사는 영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F prime 사는 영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사를 대입합니다. 십육, 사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요. 또 사를 대입하면 십육, 사 마이너스 알파, 사를 대입하면 십육, 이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십육으로 묶고요. 사 마이너스 알파, 사 마이너스 알파, 팔 마이너스 이 알파, 이 더하니까 십 마이너스 이 알파가 되겠네요. 그것이 빵이 된다. 따라서 이게 빵이 돼야 되니까 알파는 오가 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에프엑스 세팅한 걸 가지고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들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그래프는 지티 함수가 되겠죠. 상수 함수를 갖는 구간 영부터 이까지 상수값은 K죠. 자, 이때 이 높이는요, 이 높이는 위함수에서 이 높이와 같습니다. K 값은요, C 에프 사와 같고요. 에프 사 값은 대입을 하면 사, 사, 십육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돼서 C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C에서 C 마이너스 삼십을 빼니까 삼십이가 되겠고요. G 마이너스 일 값은요, G 마이너스 일 값은 엠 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엠 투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엠 원 마이너스 일은요, 요 그림을 좀 봐주시면 엠 원 마이너스 일은 엠 원 마이너스 일 부분이 여기 있는데요. 엠 원 마이너스 일은 에프 마이너스 일과 같습니다. 에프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엠 투 마이너스 일은요, 엠 투 함수가 이, 이게 엠 투인데 엠 투 마이너스 일은 에프 사와 같네요. 에프 사와 같습니다. 따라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또 대입을 합니다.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육 플러스 C, 따라서 C 플러스 열여덟이 되겠고요. 에프 사는 위에서 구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빼면 오십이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K와 지 마이너스 일을 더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정답은 팔십이가 되겠습니다.